오늘의 사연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제가 군대도 가기 전에 이야기입니다. 추억팔이나 마찬가지지만 여기 올라온 사연들 못지않게 저한테는 좋았던 추억이라 이렇게 저희 이야기도 하나 적어 보냅니다. 당시에 친구들하고 같이 동반 입대 신청을 해서 입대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그런데 그 날짜가 진짜 애매하게 잡혀서 본의 아니게 긴 시간을 학교도 다니지도 않고 백수로 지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동반 입대를 신청했기 때문에 허송세월을 같이 보내는 동지들이 있었다는 게 위안이 되었네요. 같이 놀고 있는 친구들하고 어디 싸돌아다니는 거 말고는 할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시절을 보내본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혈기는 왕성하고 에너지는 넘쳐나는데 그걸 다 뿜어내기에는 총알이 부족하잖아요. 저 또한 그랬습니다. 그나마 학교 다닐 때는 용돈 하라고 집에서 돈도 받고 했는데 휴학까지 해버리니 돈 나올 구석이 하나도 없었지요. 입대까지는 시간이 남았는데 그렇다고 저희 젊음을 아무것도 하지 않고 태워버리기엔 하루가 안타깝던 상황이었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바꿀 수 없는 게 저희 입대 날짜였고 그래서 월급 받는 아르바이트도 좋지만 단기로 괜찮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생각한 게 과외였어요. 다른 건 몰라도 제가 수학 하나만큼은 자신이 있었고 학교도 꽤나 이름이 있던 곳이라 대충 전단지 만들어서 집 근처에 있는 아파트 단지까지 해서 몰래 몰래 전단지를 붙이고 다녔습니다. 너무 멀리까지는 가기 싫어서 걸어서 십 분 내에 있는 곳까지만 하고 말았는데 과외를 시키기엔 또 애매하게 짧은 기간이라 그랬나 연락이 잘 안 왔습니다. 시세보다 싸게 해줄 생각이 있었는데 금액을 적어놓지 않아서 그랬나 연락이 거의 없었습니다. 결국 수중에 돈이 다 떨어질 때까지 저한테는 아무런 연락이 오지 않았고 그래서 그냥 다른 아르바이트 자리나 찾아봐야겠다 자포자기하고 그나마 집 근처 가까운 곳에서 일할 만한 곳이 있나 찾아볼 요량이었습니다. 당구장에서 친구들이랑 죽치고 시간 보내고 있는데 그날따라 담화가 엄청 잘 붙더군요. 한참 집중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과외 선생님을 찾는 전화라고. 그렇게 기다리던 전화였는데 당구 치는데 정신이 팔려서 다음날에 제가 직접 찾아뵙겠다 말하고 주소만 대충 받아놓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문자로 받은 주소를 보고 갔는데 제가 전단지에 붙여놓은 아파트가 아니더라고요. 거기서 조금 더 구석으로 들어가 있는 조금 오래된 빌라였습니다. 제 전단지는 어떻게 보고 연락을 준 건지 싶더라고요. 초인종을 누르니 전화에서 들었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목소리만 들었을 때는 몰랐는데 문을 열고 나온 여자를 보니 갑자기 제 온몸에 열이 확 오르고 얼굴이 뜨거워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굳이 비교하자면 연예인 누구를 닮은 동그란 계란형 얼굴을 가진 여자였는데 솔직히 과외를 알아볼 정도로 큰 자식이 있는 애엄마라는 생각은 하나도 들지 않는 동안의 미모였습니다.
심지어 주름 하나 보이지 않는 새하얗고 투명한 피부에 한참 점심이 지난 시간이었는데도 화장기 하나 없는 얼굴만 봤을 때 대학생인 저랑 둘만 두고 본다면 누가 더 나이가 많은 사람인지 구분하기 힘들 정도라 생각했습니다. 긴장해서 그런가 문 앞에서 서투른 인사를 하고 상담을 해보겠다며 그녀를 따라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집에서 있는다고 너무 편하게 입고 있었는데 내 눈치를 안 보는 건지 아니면 조금 보여줘도 상관없는 건지 그런 부분에서는 그녀가 분명 내 또래의 여자는 당연히 아니고 아줌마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줬습니다. 집이 좁아서 저는 소파에 앉았는데 그녀는 저를 마주보고 앉아야 하니 소파 앞 테이블을 두고 바닥에 앉더라고요. 무릎으로 앉아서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고 있는데 그래도 제 시야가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볼 정도로 높이 차이가 있는 자세였으니 이거 상담을 하면서도 눈을 어디다 둬야 할지 정말 고역이었습니다. 그녀한테는 아들이 한 명 있었는데 예체능계 지망이라 공부를 더럽게 안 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만 기억이 나네요. 아직도 그녀가 위아래가 붙어있는 원피스를 입고 내 앞에 무릎 꿇고 앉아서 살짝 상기돼 얼굴로 저를 쳐다보던 그 장면은 생생한데 그때 나눈 이야기가 무슨 정신에 나눈 이야기였는지 자세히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저는 단기로 과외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다 동네 아는 아줌마에 놀러갔다가 제가 전단지 돌려놓은 걸 봤던 것 같더라고요. 당장 과외시키기에는 형편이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기간도 짧고 하는 걸 보니까 제가 군입대 앞두고 돈 벌려는 것 같아서 연락을 준 거라고 하더군요. 제가 원한 것보다 거리가 조금 멀어지긴 했는데 여전히 걸어다닐 만한 거리에 매일같이 그녀를 만날 생각을 하니 오히려 좋았습니다. 예체능계 지망에 공부를 더럽게 안 한다 그래서 걱정했는데 몇 번 가르쳐보니 애가 생각보다 똑똑하더라고요. 알려주는 대로 족족 그대로 흡수를 하고 질문도 많고 말이죠. 그런데 제가 설명도 잘 못하고 버벅이는 걸 보니 이 친구가 제가 과외하기에는 조금 많이 모자라다는 걸 눈치를 챈 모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잘리겠거니 싶어서 저도 에라 모르겠다 싶어서 가르쳐주는 건 대충 하고 그냥 수다나 떨고 하면서 놀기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 조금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한 달 조금 넘게 지났는데 아줌마가 잠깐 저 좀 보자고 하길래 이제 드디어 과외 자리 잘리겠거니 싶었습니다. 한 달 조금 넘게 한 거 돈만 받아내면 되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줌마가 저한테는 안대없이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예상치도 못한 말에 무슨 말을 하는 건가 싶었는데 애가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난 뒤로 많이 우울해 있었는데 요즘 제가 과외를 시작하고 나서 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잘 웃고 많이 밝아졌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당연히 남편분은 출근해서 집에 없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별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아줌마는 아들이 저한테 말해줘서 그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을 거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저도 그냥 이미 알고 있던 척 경기를 시작했지요. 아마 아줌마도 제가 실력이 모자란 것 알고 있는데 애가 마음을 열고 밝아지기 시작하니 그 부분을 높게 샀던 것 같습니다. 그 뒤로도 저는 너무 돈만 꿇고 할 생각하지 말고 좋은 과외 선생은 못돼도 좋은 멘토는 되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었는데 수업만 한 게 아니고 같이 밖에 나가서 볼도 차고 피씨방 가서 머리도 씻기고 하면서 공부하는 시간 외에도 같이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아줌마가 하루는 저녁 식사 좀 하고 가라며 저를 붙잡더라고요. 남의 집에서 식사를 대접받았는데 설거지까지는 아니더라도 뒷정리는 좀 도와줬습니다. 아줌마가 키가 작은 편이었는데 높은 데 있는 그릇 같은 거 꺼내주기도 하고 뒤로 넘어간 거 정리해주기도 했지요. 그 빌라가 평소도 엄청 작은 빌라였어서 부엌 키가 많이 좁은 편이라서 본의 아니게 아줌마와 몸이 닿는 일이 빈번했어요. 처음에는 살짝 닿기만 해도 깜짝깜짝 놀랐는데 언젠가부터는 서로 즐기기 시작한 건지 일부러 대놓고 스치기 시작했습니다. 가령 예를 들자면 싱크대 앞에 식탁이 있고 그래서 싱크대 앞쪽에는 한 사람이 겨우 서 있을 틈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제가 일부러 물 가지러 간다고 냉장고에 가는 척 싱크대 앞에 서 있는 그녀의 뒤에 바싹 달라붙어서 지나가곤 했어요. 몇 번을 계속 그렇게 하니 조금씩 행동이 대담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그녀가 찬장 맨 위에 있는 뭘 꺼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겠다 말하고 그녀를 마주보고 서서 어깨를 감싸 듯 껴안은 뒤 까치발을 들어 맨 위에 있는 걸 꺼내서 내렸습니다. 중심 잡기 위해 지탱하는 것처럼 꾸미긴 했지만 누가 봐도 제가 그녀를 껴안으려고 수작을 부린 것과 마찬가지였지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아줌마도 제가 일부러 저런다는 걸 알고는 그런 저를 받아주기 시작하더군요. 동안이라 화장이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그녀였지만 언젠가부터 제가 수업 때문에 방문을 하면 머리도 정돈되어 있고 입술도 빨갛게 칠해놓고는 화장을 하고 저를 맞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매번 수업이 끝나면 저녁까지 먹고 가는 게 저의 일상이 되었지요. 그녀가 저한테 잘 보이기 위해 화장을 하고 있는 건가 궁금해져서 과외 끝나고 빌라 골목에서 기다렸던 적도 있는데 그녀가 딱히 밖에 나오거나 하지는 않더라고요. 순전히 저 때문에 그러는 거라는 걸 딱 눈치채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는데 수련회 일정 때문에 수업이 따로 없던 상황이었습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그때 저도 입대 날짜가 하루하루 가까워지면서 정신이 없어서 까먹었던 거예요. 그날따라 집을 나섰는데 나온 지 오 분도 안 돼서 비가 주룩주룩 내리더군요.
집에서 가까운 거리였던지라 돌아가나 아줌마 집으로 가나 시간 걸리는 건 거의 비슷해서 그냥 후다닥 뛰어갔습니다. 그런데 빗줄기가 상상 이상으로 거세지기 시작했고 쫄딱 젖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 집에 도착해서 초인종을 눌렀는데 아줌마가 저를 깜짝 놀라면서 맞이하더라고요. 수업이 없었으니 그녀도 제가 올 거라 생각을 안 하고 있었고 오랜만에 화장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 화장한 모습도 예쁘지만 저에게 익숙한 건 자연스러운 그 모습이었기에 오히려 오랜만에 그런 그녀를 마주하니 더 설레기 시작했습니다. 수업이 없어서 그냥 돌아가도 되었지만 그녀는 비에 잔뜩 젖어버린 저를 보더니 들어오라고 하더라고요. 비라도 말리라고. 안 그러면 감기 걸린다고요. 급하게 갈아입을 옷이라고 꺼내줬는데 제가 입기에도 사이즈가 넉넉한 게 아마 죽었다는 남편이 입던 옷인 것 같았습니다. 굵은 빗줄기가 창문을 때리는 소리만 들릴 뿐 그 집안에서 그녀와 저는 서로를 응시한 채 아무 말도 나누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두 시간 정도 후에 소나기가 그치고 집안으로 햇살이 들어서기 시작했을 때는 그녀는 그녀의 방 안에서 제 팔을 베고 누워 있었습니다. 결국 저는 그녀와 사랑에 빠지게 되었던 거죠. 그렇게 군대 입대 직전까지 함께 붙어 있었고 군대 다녀와서 꼭 다시 돌아오겠다. 아빠가 되지는 못해도 최선을 다하겠다 작별 인사를 했는데 그녀의 표정이 감동을 한 건지 엄청 의외라는 표정이었습니다. 당연히 저는 그녀가 저를 기다릴 줄 알았는데 입대 후 첫 휴가를 나오고 군복을 입은 늠름한 모습을 보여주고자 그녀 집에 찾아갔는데 초인종을 누르니 웬 모르는 사람이 튀어나오더군요. 전에 살던 분은 어디 갔냐고 물으니 저한테는 말도 없이 이사를 떠났던 겁니다. 마지막 날 보여줬던 당황스러운 표정은 저를 기다리겠다는 뜻이 아니고 부담스럽다는 표정이었나 봅니다. 이렇게 저의 첫사랑의 추억은 끝이 납니다. 아직도 소나기가 오면 축축한 빗소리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그녀입니다. 아마 저도 오래된 기억이기에 그녀가 더 아름답게 제 머릿속에 자리 잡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아직도 그때의 향기, 그때의 분위기를 생각하면 제 인생에 두 번은 없을 좋은 추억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네요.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